신축년 <laughs> 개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. 어, 우리 스물여덟 살 개띠 여러분들 항상 머릿속에 소원성취 아니면 할 수 있다 이런 문구를 항상 기억을 좀 하시고 어, 모든 일에 이렇게 매진하셨으면 참 좋겠어요, 여러분들.
네. 음,
그러시면 올 한 해가 해피한 한 해, 어, 즐거운 한 해가 되실 거고요.
음,
어, 달로 따졌을 때는 삼월달, 음력 삼월달 어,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젊은 분들은 그냥 듣고 말으시니까 그래도 음, 다시 한번 삼월달 네, 새겨 들으셨으면 좋겠고요.
꼭 새겨 들으시라는.
그 다음에 우리 마흔 살, 음, 마흔 살 여러분들, 우리 개띠 여러분들 올해 운기가 올라갔다는 얘기도 있고 내려갔다는 얘기도 있고 이런 소리를 많이 들을 거예요.
네.
네, 이분 이 양반들은 생년월일에 따라서 무조건 틀리기는 하지만 올해는 상반기 운세가 나는 좀 괜찮게 돌아간다 이렇게 나오거든요.
음, 네네. 네. 네.
전체적인 운기로 봤을 때는 한 해를 봤을 때는 좋은 운이 있는데 상반기에 운이 괜찮다고 해서 하반기에 마음 푹 놓고 있다가는 어떻게 돼?
네네. 안 좋아진다.
밑으로 하락할 수 있어.
어,
오십이 세. 오십이 세 여러분들 다 길문 열어서 여기저기 동서사방 열어봐도 동서사방이 좀 답답한 형국이야.
음,
상반기에도 하반기에도 답답 답답 이런다 그러는데 이 양반들은 올수전에 내가 금전을 손재 잊어버릴 수 있어.
네네.
그러니까 누가 내 걸 훔쳐가든지 뺏어가는 거야.
음,
그러니 손재 조심 또 조심하셔야 되는 이 상반기가 되셔야 돼요.
네.
상반기가 이 손재를 좀 조심하고 넘어가시면 그나마 하반기로 내려가면서 어, 괜찮, 와, 다시 원상복귀 할 수 있어.
네.
뺏기기는 뺏겨. 분명히 단돈 십 원이라도 이십 원이라도 뺏겨.
네.
근데 이게 크게 뺏기면 어떻게 돼? 복귀가 안 돼.
그쵸.
음, 그래서 내가 뺏기는 운이 있으니 그거 조심하셔야 되고요.
네. 네.
육십사 세 인간의 십이구설도 있어. 무슨 말인지 아시죠?
네.
어? 또 나한테 생각 없이 누군가가 소송을 해. 나를 자꾸 이렇게 헐뜯어. 어때 이러면? 이거는 삼재보다 더 나쁜 거야.
미쳐버리죠. 네.
어? 삼재보다. 그러니 내가 딱 어느 정도의 이것까지다라는 목표가 딱 있어야 돼.
음,
요, 돈도 내가 이백만 원만 딱 쓸 거야.
네.
백만 원만 딱 쓸 거야.
네.
뭐 예를 들어서 오늘 이번에는 여행도 어디까지만 갔다 올 거야.
네. 정해, 계획적으로 좀, 어,
그렇지. 내가 뭔가 딱 떨어지는 계획을 하지 않으면 자꾸 흔들려.
네. 음,
태풍이 불어서 흔들리고 홍수가 나서 흔들리고 자꾸 내가 흔들리게 돼.
네. 네.
그리고 남의 말에 야 남들이 야 그거 안 돼, 야 저, 저거 잘 돼 이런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 여러분들. 된다 안 된다는 어, 본인 사주팔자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변하기는 해요. 근데 개띠들이 육십사 세 개띠가 올해는 그닥 좋은 개띠가 아니야.
네.
어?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. 그러니까 꼭 뭔가 딱 정해놓고 이 테두리 안에서 벗어나지 않고 움직이시는 게 맞습니다.
계, 네. 네. 계획적으로 좀 움직여라.
네, 네.
그 계획 이상의 거는
절대 하시면 조금 불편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.
네.
올 한 해가 조금 험난한 한 해일 수 있습니다. 개띠 여러분들.
네.
험난한 한 해지만 무엇인가 본인들이 노력해서 이룬다면 이룰 수 있어요.
네.
그리고 어떤 계획을 세우셔서 그 계획 안에서 벗어나지만 않으신다면 올 수전 잘 넘어가실 수 있으니 조심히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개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